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성령님 임하시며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믿음과 확신으로 주어진 모든 상황을 보게 하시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참된 능력이요 소망이요 생명이요 우리의 경배의 대상 되시오니 그 누구도 그 환경 앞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으로 의지하게 하시며 말씀 묵상과 기도 속에 더욱 주님과 가까이 더욱 친밀한 교제 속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역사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순종입니다. 출애굽기 39장 1절, 출애굽기 39장 1절, 우리 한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순종이라는 제목입니다. 출애굽기 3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성막을 완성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충실히 따르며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제사장이 입을 옷을 만드는 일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한 계획의 일부로 이 옷들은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신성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한 도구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전해줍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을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본문을 잠깐 살펴보면 본문에 보면 그들이 성막을 짓기 위하여 제사장이 입을 옷을 만들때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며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성막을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입을 옷은 단순히 예쁘게 꾸며진 옷이 아니라 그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옷의 재료 하나하나, 디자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뜻을 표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모두 다 만들었더라.
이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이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정확히 순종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세부적인 지시사항을 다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명령을 작은 부분 하나하나까지 충실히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들이 계획을 실행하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순종의 행동이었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은 단순한 의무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에 맞추어 행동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은 그 자체로 하나님을 섬기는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그 옷을 만드는 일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일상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모든 순간이 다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순종이 가져오는 아름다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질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침을 따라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들의 순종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었고 그 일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비록 작은 일이라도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일이 됩니다. 세 번째, 모든 세부사항에 충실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의 세부사항까지 신경 쓰시고 그 일 하나하나를 통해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 무의미한 순간들은 없습니다. 단 1초라도, 0.1초라도 하나님은 세부사항까지 신경 쓰시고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막을 짓는 모든 과정에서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님의 지시를 따랐습니다. 이것은 또 어떤 의미입니까? 세밀한 부분까지, 세미한 부분까지 하나님은 신경을 쓰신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작은 일에도 충실하게 순종하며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많은 일을 처리하면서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 주신 명령이 뭔지를 생각해보고 그 명령에 따르는 삶을 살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그 일이 크고 작은 것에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순종할 때 그 순종이 반드시 눈에 띄는 큰 변화나 결과로 나타나지 않을지라도 때로는 그저 우리 삶의 작은 부분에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인도받는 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종이 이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받는 축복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작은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에 얼마나 중요한 그런 삶을 부여받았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뜻, 모든 명령을 세밀하게 그리고 기쁘게 순종함으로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행복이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제사장들에게, 레위 지파들에게 내가 그들의 기업이다, 내가 그들의 산업이다 라고 하나님은 많이 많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 그 자체가 우리의 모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은 우리에게 최고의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 큰 일을 이루어 가시며 그 일을 통해 우리는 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인도받는 귀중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